It all just sounds like ooh. Too young, too dumb to realize that I should have bought you flowers and held your hand. Should have gave you all my hours when I had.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요, 저희 으르렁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one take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래서 one take 영상은 한 번도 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 촬영인데 저희 멤버들이 열심히 해서 좋은 영상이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이번 그리고 군무는 뭐 한 번에 이렇게 360도 회전을 하는 그런 독창적이고
네. 네.
재밌는 안무인데요.
그렇죠.
네, 여러분들도 예, 하시고 이렇게 좀 하세요.
아니, 여기 검사하고 있는 거예요.
네.
뭘 검사해요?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제 타이틀 촬영을 마지막으로 뮤비 촬영이 끝났습니다. 와, 신난다. 일단 제가 마마 때나 늑대와 미녀 때는 이렇게 타이틀 촬영을 하면서 그래도 지적도 많이 받고 그랬는데 오늘 이렇게 촬영하면서 많이 늘었다는 얘기도 듣고 그래서 정말 행복하고 또 이렇게 축하를 정말 영혼 없이 해주네요.
아, 너무 잘해요. 어떻게 그렇게 잘해요?
진짜 잘했어요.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뭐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우린 더 이상.
마마로 활동 중인 엑소. 네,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We are one! 안녕하세요, 엑소케이입니다. 저희 엑소케이가 2013년도 히든카입니다.
진짜 많이 와주셨어요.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진짜로.
이렇게 마마에서 또 마마를 부른다는 게 또 정말 뜻깊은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 오케이, 네, 하겠습니다.
네, 셋, 넷.
자, 우와, 돈이다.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4 더하기 4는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6은
<laughs>
귀요미.
지금까지 엑소케이였습니다. We are one! 사랑합니다.
We are one，大家好，我们是 EXO-M。Chris。
Dancing Machine。
那个，
用你的腰力把它胯挺出去。
왜？ 나 털에 약한데.
我们要这样不再看彼此的眼神吗？不再对我讲话吗？不再说你爱我吗？就算受了伤，眼泪也如雨的下。改变就能解答，改变就能到达，告诉我妈妈，妈妈。
We are one，谢谢。
谢谢。
오늘 또 여러 해외 팬분들을 만날 수 있다는 생각에 정말 기분이 좋고 신나네요. 빨리 춤추러 가고 싶어요.
디오 씨는 기분 안 좋아요?
저 기분 굉장히 좋아요.
지금 이거 이렇게 얘기하는 거 진짜 굉장히 좋은 거예요.
좋아하는 거예요 지금.
기분 지금 최고예요.
처음 봤어요.
생일만큼 기분 좋은 거예요. 이 상황. 웃었어?
그럼 들어가 보실까요?
오늘 비도 많이 오고.
비 진짜 많이 왔어요.
네. 내일은 비가 안 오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쵸? 예, 맞습니다. 오늘 파이팅 합시다.
네. 여기 누구예요? 파이팅.
어디 다녀오셨어요?
슈미 어디 갔다 왔어? 화장실 좀 갔다 왔어.
음반도 많이 사주시고 그리고 응원도 많이 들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엑소가 정말 느끼는 점은 더 열심히 해야겠다.
그쵸.
더 좋은 무대 보여드려야겠다.
그쵸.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사랑합니다, 팬 여러분들.